가마부터 시작해서 지그재그 기법. 위아래로 가마 세 번, 그 다음에 top 부분 세 번, 그 다음에 전두부 세 번, 그 다음에 양측두부 갈게요. 우측 위로 올리고, 구렛나루에서 위로 올리고, 귀 위에서 위로 올리고, 그 다음에 좌측도 마찬가지. 구렛나루 위에서 U라인까지, 귀 위에서 U라인까지 올렸어요. 뒤통수 정중앙에서 위로 올리고요. 그 다음 우측에서 올리고요. 좌측 할게요. 자, 양손교차 하겠습니다. 가마, 양손교차. 네, 앞에 top 부분도 양손교차. 그 다음에 우측 두부 양손교차, 좌측 두부 양손교차, 뒤통수 양손교차. 가운데 우측 좌측 한 번씩 해주면 되겠죠. 뒤통수도. 자, 그 다음에 가마 튕겨주고, 동시에 튕기세요. 손가락 동시에, 동시에. 네. 그 다음에 top 부분 동시에 튕겨주고, 전두부 튕겨주고, 거품이 하나도 얼굴로 흘러내리지 않았죠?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양측두부 튕겨주세요. 우측도 튕겨주고, 좌측도 튕겨주고, 그 다음 뒤통수 튕겨줄게요. 가운데 튕겨주고, 우측 튕겨주고, 좌측 튕겨주셔야 돼요. 자, 거품 쫙 훑어낼게요. 가서 샴푸대에서 손 닦아주세요. 고개 숙이고 오른손으로만 헹굴게요. 오른손으로만 물 받아가지고 거품 한번 쭉 훑어내고, 십 원짜리 동전만큼 트리트먼트 손에다 발라왔어요. 그래서 중앙에, 센터 정중앙에 한번, 그래서 세 번 눌러주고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손가락 맞죠? 손가락 다섯 개를 다 밀착시켜서 제가 쭉 올라오면서 엄지가 아까 가마 시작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그 밑으로 내려와요. 내려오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쭉 가고, 그 다음에 코너 가기 전에 누르면서 쭉 올라오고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한 다섯 개 정도 올라오면 되겠네. 샴푸에서 튕겨주는 동작이 있었거든요. 그 동작을 가마에서 하나, 둘, 셋 해주고, 트리트먼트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헹구지 않고 지금처럼 유분기만 어느 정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앞에도 닦아주고 얼굴 닦아주고, 그래서 물이 흐르지 않는 범위 내에서 타월 버려주고 내 팔을 쳐서 바람을 일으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칠 대 삼 가르마를 예쁘게 타놓고 빗질을 이쁘게 해놓을 거예요. 해놓고 세발고 그 다음에 타월 다 제거하고 십 분이에요. 뒤에 대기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샴푸 트리트먼트 시간 십 분이었습니다.